안녕하세요. 수포자를 위한 수학, 수포자 수학입니다. 오늘은요, 이제 나눗셈 두 번째 시간인데, 요번에는 직접적으로 하다 보니까 문자가 있어서 여러분이 혼동된다라고, 어렵다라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만 어려운 게 아니라 수학하는 사람들이 다 그렇대요. 아, 저거 복잡스럽다. 그래서 방법을 하나 만들어냈어요. 그 직접 나누는 방법 말고 숫자만 이용하자. 그래서 그게 방법이 뭐냐? 조립 제법입니다. 오늘 공부하실 게 바로 뭐다? 조립제법으로 뭐한다? 나눗셈 하는 거를 배우실 거예요. 그럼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와요. X의 제곱 플러스 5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나누기 x 마이너스 2로 나눠라 라고 했습니다. 그쵸? 우리가 직접 나누면 다 여기다 써갖고 했을 거 아니야, 문자까지. 근데 이번에는 조립제법은 숫자만 가지고 합니다. X제곱 앞에 있는 거 아무도 없으면 누구다? 1이 있으니까 1. 그 다음에 여기 뭐 한다? 플러스 5. 그 다음에 누구 쓸까? 마이너스 1. 이렇게 숫자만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 놓고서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있는 나누는 요식은 항상 요식을 0이 되게끔 하는 숫자가 있을 거야. X에 누가 들어가면 0이 될까? 2라는 숫자죠, 여러분. 봤더니 요거의 부호 반대만 하면 되겠네요. 그쵸? 부호 반대인 숫자를 어디로 가져오느냐? 여기로 가져옵니다. 여기로 가져와서 뭐한다? 계산하면 되는데 그 다음 계산은 어떻게 하냐? 위아래 세로로는 더해주세요. 1하고 더할 게 없어. 그럼 뭐라고 한다? 1이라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뭐 한다? 요 숫자를 2라는 요 숫자를 곱해서 그 다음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아셨죠? 올리면 뭐 나온다? 2, 1은 2. 그쵸? 그럼 얘네들은 곱하는 게 아니라 더해서 주세요. 그럼 뭐다? 7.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뭐 한다? 7이 올라가야 되는데 그냥 올라가면 안 되고 반드시 얘를 또 곱해서 올라가셔야 돼. 이렇게 곱하면 2, 7이 14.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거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1에다 14 계산하면 13이 되겠네요, 여러분. 그쵸? 이랬을 때 맨 마지막에 오는 얘를 뭐라고 하냐? 우리는 나머지라고 합니다. 그럼 얘는 뭐라고 하느냐? 몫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답을 쓸 때는 뭐 한다? 몫은. 몫은 누구냐? 아까는 뭐 한다? 귀찮아서 우리가 불편해서 문자를 안 썼다면 답을 쓸 때는 문자를 써야 돼. X제곱 다음에 뭐다? X. X 요거보다 한 자수 적은 거를 붙여주시면 돼요. X 다음에 상수하니까 그대로. 그럼 요거 그대로 쓸게요. 1x인데 1은 안 쓰니까 X 플러스 7. 그 다음에 나머지는 누굴까? 맨 뒤에 있는 숫자 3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또 한번 풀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런 문제.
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x 마이너스 5 나누기 x 플러스 3 이렇게 됐대요. 그쵸? 그러면 아, 네. 요거가 뭐한다, 여러분? 3이 아니라 13. 자 있네요. 예. 그럼 한번 봅시다. 요거는 뭐 나올까, 여러분? 숫자. 누구다? 조립제법 1. 그쵸? 1. 그 다음에 누구다? 플러스 2. 그 다음에 누구다? 마이너스 5. 이렇게 가져왔죠? 그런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 요식을 0이 되게끔 하는 거 요 자리에 누가 들어와야 0이냐? 마이너스 3. 부호 반대하면 되겠다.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3을 여기다가 뭐 한다? 써주죠? 마이너스 3. 그렇죠. 그럼 여기 뭐 한다? 일단 그대로 내려주시고, 이게 더할 게 없으니까 그대로 내렸죠? 끝난 게 아니라 여기다가 요 마이너스 3을 곱해서 올라가셔야 돼. 이렇게. 그쵸? 그럼 올려보내면 뭐 한다? 잘 보세요. 마이너스 하나니까 마이너스죠? 3, 1은 3. 이렇게 쓰셔야 돼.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1. 됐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한다? 마이너스 3을 또 곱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니까 뭐다? 플러스일 거고. 그쵸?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그 다음에 잠깐만요. 플러스. 여기가 뭐다? 3. 그럼 계산하면 뭐다? 8이 되겠네. 그쵸? 그래서 맨 마지막 요거는 바로 뭐다, 여러분? 나머지고. 그 다음에 얘가 바로 뭐다? 몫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몫은 누구다, 여러분? 여기다 쓸게요. 몫은. 요거보다 한 차수 적은 거 x. 이렇게 넣죠? X. 1x니까 x 마이너스 1. 나머지를 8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예. 그러면 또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이렇게 이런 문제. 이번에는 이거. 예를 들어서 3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나누기 x 마이너스 플러스 2를 하래요. 됐죠? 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조립제법. 숫자만 가지고 오죠? 그럼 여기가 뭐다? 3. 그쵸? 그 다음 여기가 뭐다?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여기가 뭐죠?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뭐 한다? 중요한 건 요 나눈 식에 0이 되게끔 하는 거니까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부호 반대인 거를. 부호 반대인 숫자 마이너스 1이 이쪽으로 오겠죠. 그쵸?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한다? 요거 그대로 내립니다. 3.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다? 마이너스 1을 곱해서 올라가요. 그쵸? 둘이 곱하니까 뭐 나온다? 마이너스 한 개네 마이너스 쓰고 3, 1은 3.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뭐 한다? 어우, 죄송해요. 7이 되겠죠.
그쵸? 근데 끝난 게 아니라 7이 마이너스 7이 올라가야 돼. 그럼 똑같이 누구다? 마이너스 1을 또 곱해서 올라갈 거야. 이렇게. 그쵸? 그럼 마이너스가 몇 개 있나 보세요. 하나, 둘. 플러스겠죠, 여러분? 7, 1은 7. 이렇게 되겠다. 그럼 계산하면 8. 그러면 맨 마지막 얘가 바로 뭐다? 나머지겠죠? 그 다음에 얘는 바로 뭐다? 몫이 되겠네. 그쵸? 그럼 몫은 쓸 때는 문자 사용하라고 그랬어요. 어떻게 한다? 얘보다 한 차수 적게, 제곱이니까 x. 나누는 식보다 한 차수 적게, 그래서 몫은 누가 되느냐면 3x 마이너스 7이고 나머지는 누구다? 맨 뒤에 있는 8이 된다라는 거. 됐습니까? 그러면 한 문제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3차 다항식을 나누는 거야. 3차 다항식, 예를 들어서 x의 세제곱 플러스 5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 나누기 x 마이너스 1로 나누래요. 그쵸? 가장 잘 나와요. 문제에 이렇게 마이너스 1로 나누는 거. 그럼 숫자만 가져옵니다. x세제곱 앞에 아무도 없으면 누구다? 1이 있어. 1, 그 다음에 요건 누구다? 5. 그 다음에 요거는 플러스 2. 숫자만 가져오신 거예요. 그 다음에 뭐다? 마이너스 3. 요렇게 해서. 그쵸? 그럼 요거는 뭐 한다, 여러분? 5. 요거는 항상 요거의 숫자 부호 반대. 0이 되려면 여기가 플러스 1이 돼야 된다. 부호 반대를 가서 가져온다. 그러면 플러스 1, 1을 여기로 가져옵니다. 그쵸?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한다? 요거 계산해서 더하는데 더할 게 없어. 그럼 그대로 내리고 이 1을 또 뭐 한다? 여기다 곱해주죠? 그럼 1 곱하면 1, 1은 1. 그쵸? 그럼 얘네들 둘은 더해야 돼. 6. 6이 끝난 게 아니라 계속 이거를 곱해서 올라가야 돼. 1. 그쵸? 6, 1은 6. 그쵸? 그럼 더하면 뭐다? 8. 여기다가도 또 뭐한다? 저 1을 또 곱해서 또 올라가야 돼. 이렇게. 그러면 뭐한다? 8, 1은 8. 그럼 계산하면 뭐 나오세요? 부호가 다르니까 빼주죠? 5. 그러면 맨 마지막 이게 바로 뭐다, 여러분? 나머지야. 그러면 얘는 바로 뭐다? 몫이야, 여러분. 그쵸? 몫을 쓸 때는 여기 봅니다. 얘보다 한 차수 적게 세제곱이니까 제곱부터 붙이셔야 돼. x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x. 그 다음 여기 중간에 없다는 건 다 플러스라서 이렇게 쓰면 되죠. 이 부분이 몫이에요. 그래서 몫은 몫은 누구냐? X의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8이고 나머지는 누구다? 5다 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됩니다. 되셨습니까? 이게 두 번째 방법인 조립제법인데 조립제법은 조금 단점은 있어요. 나누는 식이 1차식일 때만 가능하다라는 거 아셨죠? 그래서 오, 쉬운데 괜찮은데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한 번에서 잘 안 보이는 뭐 한다 이해가 안 가시면 몇 번 다시 한번 보세요. 몇 번 보시다 보면 이게 참 뭐한다 괜찮은 방법이라는 걸 아실 거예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